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스위치 하나가 불량이 났어요. 그래서 오 구짜리 스위치를 샀어요. 오 구짜리 스위치. 그래서 한번 갈아 보려고 그래요. 오 구짜리. 음. 그래서 요거를 저 하나만 떼가지고 갈, 갈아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나만. 그러니까 통째로 갈아도 되고, 빼서 그냥 통째로 한번 갈아 볼게요. 자, 통째로. 요거 뭐 저기 전기 뭐 전기선하고 이렇게 등하고 파는데 가시면 그 요 모델별로 다 있어요. 스위치. 그래서 이게 만 원도 안 해요. 이게 칠천 원 줬나? 그렇거든요. 칠천 원짜리. 그리고 이게 공통단자 이게 꼽는 건가 보네. 예, 요거, 요거, 요거 점프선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점프선. 자, 그러면 한번 뜯어 볼게요. 뜯기 전에 뭐 해야 되겠어요? 찌찌찌 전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셔도 돼요. 찌찌찌. 감전되는 거 싫다 이러면 메인 스위치를 그냥 내려버려요. 전기 안 들어오게. 자, 저는 겁이 많아서 스위치를 내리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메인을 내릴게요. 메인을 내렸어요. 불 다 꺼졌어. 불 다 꺼졌어요. 자, 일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로 해서 어, 뜯어주세요. 이렇게 커버를 열어주세요. 커버. 일자 드라이버로 해가 하면 열려요. 그 다음에 얘를 풀어야 되겠죠. 자, 요 네 개를 다 풀었어요. 네 개를 풀면 나오겠죠. 이렇게 전기선이 이렇게 나옵니다. 오. 아, 빠졌었네. 아.
뭐가?
자, 여기 스위치가 하나 나갔어요. 탔죠, 이게. 아, 이게 빠졌네. 이걸 잘 모르시면 사진을 하나 찍어 놓으세요.
어디였다?
나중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점프선이 헷갈릴 수 있으면 이거를 사진을 하나 찍어 놓으시고, 그리고 똑같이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걸 똑같이 연결해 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똑같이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 common 단자가 있어요. 이게 공통 이제 같이 점프해 가지고 쓰는 거. 이거는 새 걸로 그냥 연결할게요. 이게 이거거든요. 얘하고 똑같이 연결해 주면 돼요. 똑같이 여기에 두 개, 두 개 연결돼 있잖아요. 똑같이. 뭐 이걸 빼가지고 연결해도 상관없는데 상관없어요. 근데 세게 있으니까 새 거로 연결할게요. 그냥 똑같이 똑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또 두 개.
왔어.
이거는
뭐래?
자, 이걸 하나씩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하나씩 빼서, 뺄 때는 이제 푸셔 있거든요. 푸셔 여기에 요거를 눌러주시면 돼요. 일자로 누르고 떼면 돼요. 그래서 똑같이 연결하면 돼요. 이게 공통에 오는 거네. 요거 들어가서 똑같이 쓰는 거예요. 이거 전부 다 한 개를. 한쪽, 그러니까 한쪽 전원은, 한쪽 선은 다 같이 연결을 해주는 거죠. 스위치마다 다. 여기 메인이고, 이거는 공통 들어가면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빨간 선, 노란 선. 근데 스위치는 이거는 좀 바, 이거는 바뀌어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는데 그러면 스위치 위치가 바뀌겠죠. 만약에 뭐 거실 첫 번째 등을 얘가 썼는데 얘하고 바꾸면 얘를 해야지 거실 첫 번째 등이 들어오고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리고 위험할 거는 없어요. 위험할 거는. 그렇지? 연결해 주시고 다 됐죠. 자, 한 번씩 당겨 봐 주시고 다 됐는지, 다 됐다 싶으면 넣어주시면 돼요.
됐네.
응.
됐습니다. 네, 스위치, 메인 스위치 올리고 올게요.
아, 이거 다 밖에 전등이잖아. 켜봐, 켜봐, 봐. 밖에 들어오나 보는 거지. 참, 이거는 밖에네, 밖에.
어,
쭉 다 켜봐봐, 그냥. 안 들어오네. 아, 들어왔어.
밖에 들어오네. 음.
응, 응.
예.
가운데 거, 어. 응, 됐다. 됐어.
자, 오늘 이렇게 스위치를 갈아봤습니다. 간단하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전기 작업은 항상 안전이 우선입니다. 자, 그럼 안녕.